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유튜브에 처음 나오게 된 음, 클라나티비의 클라나라고 합니다. 한데요. 네, 어, 제가 이제부터 음, 재밌는 게임들과 어, 마크를 할 건데요. 제가 오늘은 피아노 타일이라는 어, 곡을 가져, 아니, 아니, 게임을 가져왔어요. 제가 지금 너무 긴장해서 말이 안 나와요. 지금 심장이 너무 아파. 여러분들, 이제 제가 이 동영상까지, 어, 이, 이 동영상을 하고 네 개를 더 찍을 건데요. 지금 이 동영상과 그 네 개의 동영상에 좋아요가 세 개가 되면은 제가, 어, 그, 이름이 뭐였더라? 누구였지? 기억이 안 나는데, 아무튼, 아무튼 그, 어, 제 친구와 함께, 유튜브를 하는 제 친구와 함께, 어, 마크를, 건, 마크 건축 대결을 할 거예요. 그러면, 어, 그리고 구독하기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. 고고! 나 여러분, 음, 어, 뭐, 뭐 먼저 해볼까요? 유리성부터 해볼까요? 네, 유리성부터 한번 해볼게요. 아, 제가 오랜만에 해봐서 너무 힘드네요. 지금 하고 있는데 소리가 너무 작나요? 소리, 소리 키우다가 지금 틀릴 뻔했네요. 제가 이거를 피아노를 또 배우고 있죠, 또. 제가 음감이 <laughs> 이 뭐니? 뭐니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뭐지? 제가 음감이 좋아서 몰라요. 음, 음, 음감이 뭐였더라? 지금은 아직 여유롭죠. 근데 점점 빨라지니까 다 너무 당황스럽네요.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, 여러분. 제가 유튜브를 처음 나와서 너무 긴장되고 뚱뚱뚱뚱 이제 점점 빨라지네요. 어어. 여러분, 제가 원래 유튜브에서 마크를, 마크만 하려고 그랬는데 뭐 마크만 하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아, 이, 이, 재밌는 게임들도 할 거예요. 아, 여러분, 제가 원래 유튜브를 마크로 한번 찍었었는데 동영상에 그게 제가 다른 걸 삭, 잘못 찍은 거를 삭제하려다가 삭제해버렸어요. 엄청 이십 분 동안 찍은 거를 삭제해버렸어요. 그래서 그냥 이걸로 다시 찍을게요. 다시 찍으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다시 찍었어요. 그래서 저 이거 왕관 세 개 딴 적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어렸, 아니 어렸을 때란다. 한창 어렸을 때, 음, 이천십육 년에 제가 한번 했었는데 그거를 지워서 엄마가 게임을 너무 많이 깔았다고 해서 <laughs> 지워, 어, 지우고, 지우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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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너무 지우고 다시 시작했어요. 이천십칠 년에. 제 게임이 지금 엄청 많거든요. 근데도 용량이 안 달아요. 이상하게. 이게 용량이 큰가 봐요, 이 핸드폰이. 일단 이제 지금은 말 안 하고 할게요. 말하면 헷갈리니까. 순발력이 좀, 아, 말 안 할래. 아! 뭐지? 여러분, 제가 말하니까 이렇게 돼요. <laughs> 이건 뭐지? 포즈? 이거 처음 보는데? 음. 음? 아니요? 어디 갔지? 어, 어. 저기요? 홈 갔다가? 아니요. 아, 진짜. 유리성을 한 번 더 해볼까요? 어떻게 할까? 아! 이게 나오네? 음, 이번에는 카논? 카논인가? 카논 한번 해볼게요. 어? 아, 지금 제, 제 친구한테서 지금 뭐, 뭐 카톡이 왔네요. 어, 유리성 있고. 음, 카논 해볼게요. 이번엔 진짜로 말 안 하고 할게요. 어, 삼백삼십. <laughs> 네, 그럼 말 안 하고 이제 시작해볼게요. 저는 이거를 이렇게 소리를 키우고 해야 제가 안 헷갈리더라고요. 응? 렉 걸렸어. 자꾸 소리가 안 나죠, 여러분? 치다가 자꾸 하다가 소리가 안 나네요. 제가 왜 오른손으로 더 많이 하는지 알아요? 오른손이 순발력이 더 빠르거든요. 오른손이 더 잘하고 더 느려, 아니 더 빨라요. 왼손이 더 느려요.
멀리서 봐야겠다. 헉, 뒤에 별 세 개. 어, 어. 마지막에. 어, 벌써 보너스 타임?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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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인자, 인자, 인자. <laughs> 갑니다. 어! 이제 점점 빨라지죠? 말 안 할게요, 진짜로. 이제 진짜로 말 안 할게요. 진짜, 진짜 말 안 할게요. 진짜로 말 안 할 거야. 왜 이렇게 빨라, 얘는 갑자기. 전 오직 엄지손가락으로만 합니다. <gasps> 됐어! 어! 됐는데 또 해야 한다니. 아, 진짜 힘든데, 여기서. 어머. 제가 유리상이란 노래를 전 이 노래를 다 모르는데 제가 몇 개만 알거든요. 쉬운 노래만 말 안 해야겠다. 이따 말해줄게요. 헉, 천인 거지. 어. 아! <gasps> 여러분, 제가 처, 처음으로 천을 갔어. 넘었어요. <gasps> 대박! <laughs> 대박, 나 미쳤어.